어, 따봐. 어,
길쭉길쭉한 걸로 따봐.
어,
길쭉길쭉한 거로.
아니, 그거는 조금.
조금 길쭉길쭉한 걸로 다가.
어, 잘 따네. 어, 잘 따봐. 그렇지. 잡아다니면 돼. 어, 그렇지.
어, 좋았어. 여기다 따.
어. <laughs> 잘 따네. <laughs> 야, 니들 무슨 뭐 미국에서 전원생활 하고 있냐? 어? 잘 따네. 그렇지. 괜찮아. 어, 따. 그 정도면 따. 어, 잘 딴다.
아빠 이거?
음, 어이구. 언니가 제일 낫다 그래도 제일 큰 것도 잘 따네. 잘 따봐.
아빠 이거.
음,
아, 이거 너무 자르잖아. 좀 길쭉.
괜찮아. 다른 거는 그냥 볶아 먹으면 되니까.
아, 이런 거, 이런 거. 여기 있네.
어,
길쭉한 거, 이런 거. 저기도 길쭉하네. 해줘, 요거, 요거. 어, 그거 길쭉하네. 에이! 길길 따면 안 되고.
상관없어.
그렇지.
어,
응.
나도.
여기 앞에 상추 아니고.
상추 따, 상추 니들 딸 줄 알아, 상추?
상추 안 따봤는데?
안 따봤지? 이리 와봐, 이제. 상추 따러 가자.
네.
이리 와.
집에 가. 아빠 여기다
상추 따러 가자. 이리 와.
큰 거 거기 있네, 거기 앞에.
여 이쪽으로 가서 여기 수박이랑 참외 보여줘.
어.
어, 니들 수박하고 참외 못, 모르지. 이리 와.
이건 따지 말고.
따. 아, 괜찮아. 따도 돼. 따, 따. 괜찮아.
참외가 얼마나 요만해.
이리 와봐. 수박 보자. 수박이 어떻게 생겼나 보자. 이리 와봐. 수박 보자. 수박.
막 다 물어가지고
수박, 수박. 어디 한번 보자. 찾아보자.
호박이 있어요?
수박하고 참외.
수박을 한번 찾아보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게 수박이야.
여기, 여기, 여기.
아,
<laughs>
이리 와봐.
이게 커져요, 이게?
저봐.
여기 수박 있다.
어, 우와.
봤어?
요만하지. 참외는
수박 봤어? 참외도 한번 봐봐.
수박 수박이 요만한 게 이렇게 커지는
음,
어,
거야. 응, 찾아봐.
잘 봐봐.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수박은 여기 있네.
거기, 거기 있다, 여기.
수박 봐봐.
<laughs> 애기 수박.
여기 오고 있다, 여기. 애기 수박. 이게, 이 커지면 이만큼 커지는 거래.
응, 그렇지. 이제 참외를 찾아봐야 되는데 참외도
그 다음에 애들 저기, 저기 뭐야, 매실도 따러 가자.
매실?
매실.
상추는,
이리 따로. 상추 여기서 이리 상추 여기서 따봐.
상추는 어떻게 따요? 그냥 뿌리채로 따요?
알려줘 봤다는 뭐.
아니 아니.
와, 고추 땄어?
그것도 다 배워야 돼, 니들.
고추 땄어.
고추 땄어?
잘했어. 이제 상추 따봐.
이거 땄어.
여기
할머니한테 배워봐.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이걸 끝에 끝 끝쪽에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게 비가 와서 이게 흙
그래, 끝에 아니, 그 오이야.
자, 할머니한테 배워봐.
묻었는데 요렇게. 응, 응, 요렇게.
어, 버리도 상관없어. 어차피 좀 있으면 다 못
가져와요?
그거는 아니야.
먹어.
그건 아니래.
그건 아니고 이쁜 거만, 이쁜 거만. 요거, 응.
아, 그렇게 따라고요?
예, 예, 요렇게 따봐.
어, 다른 거 봐봐.
아, 밑으로.
응. 그러니까 요 누런 거는 버리고 요런 거는
아.
잘하네.
비가 와서 한번 따봐봐. 그 바구니 놓고.
혜준아, 이걸 막 따지 말고, 여기 겉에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익은 거를 갖다가,
괜찮아.
응, 응, 응.
아이고.
이렇게 내가 따줄게, 따줄게.
괜찮아, 괜찮아.
요거는 버리고.
어차피 좀 있으면 상추 못 먹는다, 이제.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누가 다 드세요, 상추를?
여기서 겉에를 드러내가지고,
어?
우리도 먹고, 뭐, 누구
나, 나,
우리도 먹고 오는 사람들
주기도 하고, 뭐, 어,
나눠드리죠? 아,
어, 나눠 먹고.
밑으로, 밑둥을
저 앞집에도
여기 오는 사람들 나눠 먹기도
달라고 이렇게 한번 따봐, 이거.
할머니도 나눠드려.
하고.
따봐, 밑둥을.
아, 어저께
어, 어.
그렇지.
이모 삼촌들을 만났, 만났는데 삼촌도 이런 밭을 하- 하세요.
어. 아,
어,
그래가지고 상추, 어, 상추를 밭을
다 못 먹어, 이거.
잘했어.
하시더라고요.
텃밭을 하는구나.
어, 다 못 먹어.
그 뒤에 밟지 말고 이거.
이거 종류가 또 다른가 봐요?
어, 상추도 종류가 한 여섯 가지, 열 가지 돼.
이거 여러 종류니까 요거는 뽀글뽀글한 꽃상추
아빠.
어.
같은 거고.
어, 빼도 돼.
응, 해봐.
괜찮아. 어. 해봐. 어.
괜찮아? 해보는 거야. 직접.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토마토가 안 익어서 토마토 익으면
어, 토마토로 가.
따는 재미가 있는데.
아.
거기 해주는 거기는 이게 이게 거기는 부추야.
왜? Oh my
밟지 말고.
앵두가 이제 하나도 없지?
농약 같은 건 안 치는 거예요?
그럼.
전혀?
앵두가 뭐예요?
앵두라고 있어.
나와봐.
당도가 높으면
야, 할머니 따라가 볼래.
이모가 먹고 길쭉해.
자, 할머니 따라가자.
사람이 안 잘 먹고,
할머니 따라가자.
그냥 그렇게 먹게 놔두는 거예요?
응, 먹고 놔두고, 왜냐면 그래야지. 이거 농약 뿌리면 농사 짓는 게
자, 이제 매실 따러 가보자. 와봐. 매실. 자, 할아버지 따라와. 매실 따러 가자. 매실. 이리 와.
조심해야 되는데 이게.
매실 따러 가자. 하나, 들어가. 들어가. 하나, 들어가. 하나. 들어가. 이리 가. 이리 따라와.
네.
매실 따러 가자.
원래 있잖아.
이리 와.
인술이 아냐 이렇게 해놨는데
이리 와. 매실 따러 가자. 이리 와. 저기 보면 여기 열매 있지? 가봐. 저기 열매 보여?
네.
그거 따. 어, 저 아니 저거 파란 거.
노란 거요? 어떻게 따요?
가서 이렇게 잡아다녀.
그랬는데
어, 거기다 놓고.
그 매실이 있어?
저 어, 여기 있어. 거기 보면 매실 여기 보면 여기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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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파란 거.
매실 다, 다 딴?
요거요?
어, 어, 그거 잡아다녀.
요거.
어, 따. 거기다 놓고.
그럼 저기 뒤에도 있어요.
어, 뒤에도 있지. 그것도 따.
못 찾았어? 찾았어?
익은 거랑 같이.
이 뒤에도 다예요?
아니야. 거기는 다른 거야.
음, 따.
이게 보리다 얘들아. 너희 밥 해 먹을 때, 밥 먹을 때 보리 쌀 알지?
떨어졌어요.
어, 잘 땄어.
이게 보리야.
이제 땄어? 이리 와.
노란 거는 안 익은 거예요?
어, 이거 노란 거, 이거, 이리 와.
어,
이거 따. 저기 노란 거 따.
보리야.
저기 노란 거.
파란색은 어린애고 그 노란색이 이제 들어가는 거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여기도, 여기 파란 거 있지? 이거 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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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그렇지. 잘했어.
다를 땄어?
잘했어. 이제 가자.
매실은 뭐 과일 그냥 먹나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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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면은?
아니 아니야.
아, 그러진 않아요.
익혀야지.
매실 저기 그, 저거 담가야 돼.
매실, 응, 애기라고 해서.
아빠 내
자,
여기
먹어 다 여기 있어.
이라 이제 비닐하우스 한번 가보자. 어떻게 생겼나.
이게 내 거야.
이제 농장 탐사하러 가자. 따라와.
이거 가져가야 되겠네.
가자. 그건 놔두고 할머니 주고 와, 그거는. 이제 그거 할머니 주고.
왜, 왜, 왜? 아니야, 가져가라 그래, 얘네들 나중에.
이리와, 이리와. 어, 이리와, 이리와.
아, 귀여워.
안아, 안아.
왜 물어요?
어, 위험해. 이리와.
뭔데?
물지는 않는데, 짖어. 이리와. 가자. 가보자.
어,
저쪽 매실 따러 가지. 이리와. 가자. 가보자. 이리 와봐. 자, 이게 뭔지 봐봐. 맞춰봐. 오른쪽 게 뭔지 봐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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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뭘까?
아, 여기 딸기?
에?
딸, 딸,
뭐겠어? 뭐겠어?
딸.
고구마.
고구마? 와.
자, 이게 고구마야. 이게 고구마 밭. 나중에 보자. 이거 왼쪽 건 뭘까? 이거, 이거. 요거.
음.
고구마의 반대 감자?
<laughs> 감자.
감자대.
어, 이거 한번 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오.
이거, 이거는 캐도 될 것 같아.
호미 한번 갖고 와.
갖고 와봐, 호미.
호미 받아, 호미.
호미?
이렇게 많아.
호미줄.
저렇게 이렇게 파는.
감자 한번 캐보자. 왔으니까 감자 한번 캐보자.
응.
감자 있나 보자, 감자. 잠깐만, 내가 가서, 가서 호미 가져올게. 모기가, 모기는 아직 없는데 기다려봐. 이리 올라와봐, 호미 가질 동안에. 호미 가질러 가자. 이리 와. 호미 가질러 가자. 이리 와, 호미 가지고 가자. 자, 이거 들, 들으세요.
콩이 뭔지 아는데.
자, 가자. 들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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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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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거 들어. 호미 들어봐. 자, 호미 들어봐. 가자. 가보자. 감자 캐러 가자. 감자 캐러 가자.
이게, 이거 옥수수지?
어, 이건 없어.
어, 옥수수는 안 해? 어이구. 좀 너무 일찍 왔다, 야. 좀 있으면 옥수수 따먹으면 맛있는데.
이게 필요해?
아, 오, 조심해. 감자를, 감자를
자, 감자 한번 캐보자.
엄마, 아빠 이거.
자, 캐봐. 할, 할머니하고 같이 한번 캐봐. 가운데 있는 거.
왜 할머니하고 캐?
했어, 근데?
할아버지가 캐지. <laughs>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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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거, 저, 누렇게 된 거.
어디?
저 누렇게 된 거.
이거?
어.
아, 얘는 벌레 있잖아.
아니야, 그거 캐버리면 돼. 있어. 누렇게 된 거. 누렇게 된 게 있는 거라니까?
얘가 얘도 누렇게 됐는데?
얘도 누렇게 됐잖아.
그래? 괜히 아직 안 봤어. 찹 캐봐 한번 짜. 뜯어봐 한번.
자, 이거 하나씩 들으세요. 어, 가지고 왔구나. 어, 이거 어, 조심해. 아.
오.
응. 자, 이제 이거 잘랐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흙을 살살 해봐.
와우.
살살 한번 해봐.
감자가 있나?
호미로 이렇게 살살 해봐. 호미로.
요렇게 이렇게. 응, 이게
와우.
어, 나왔다.
감자야. 봐봐.
감자 나왔다. <laughs> 감자 나왔다. <laughs>
여기 엄청 많아.
어머나. 어, 이것도 이쪽까지
살살 파봐.
어, 백배.
와봐.
오, 오, 큰 거 나왔다. 엄청 큰 거 나왔다. <gasps> 이야, 잘 나왔다.
자, 와,
손 씻으면 돼. 아까 그 바구니 안 갖고 왔어?
와, 씻으면 되니까. 어, 여기 저쪽에다 놓으면 돼.
어,
자, 이쪽으로, 이쪽, 발을
아니, 기다려봐.
어이구.
이쪽으로 해.
뜯은 것만, 뜯은 것만.
발을 여기로.
여기 옆에서 나 옆에.
어, 옆에 나.
어, 이런 거 크다, 야, 알이.
자, 여기도 있네, 여기도. 와, 살살.
와, 감자 잘 익었다, 일단.
와우, 크다, 야.
어, 여기도 있네.
어이구.
여기도. 우와, 크다.
우와.
자, 볼까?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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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도 있다.
여기도 있네.
거기도 있다, 거기도 있어, 거기도.
음, 조그만 거?
조심, 조심.
음, 자, 이쪽으로 와.
음, 어, 어.
한 번 더 해볼까? 재밌어? 재밌어? 자, 이리 와봐.
자, 해봐. 한 번만 더 그쪽 더 가봐.
음, 여기 한 번 더 해보자, 이쪽에.
어.
자,
어이구, 거기도 보인다.
보여?
거기, 거기, 거기 앞에, 어.
자,
오, 잘 깼다. 어,
아빠,
어.
자, 살살 해보세요.
살살 해봐.
음, 살살.
아빠 여기.
감자가 상처나면, 음.
어.
여기.
오, 와, 진짜 큰 거 있다.
어이구, 보여줘봐. 할아버지 보여줘봐. 그거 지금, 그거. <gasps> 우와, 크다.
딱 고기만 있어. 응? 응.
어.
네. 아빠 나 줘.
와, 더 캐고
와우.
요, 요쪽도 해봐, 여기 한번, 여기 세 군데.
싶어? 이쪽?
어.
이쪽?
아빠 이거.
음.
자, 여기 한번 할아버지가 더 해보래.
그쪽 한번 해봐, 이쪽에.
이리 와봐. 이쪽 거 해보자. 어, 자, 살, 응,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아우, 어, 호미 조심, 호미 조심.
조심하고, 그쪽, 어.
하고, 자,
오, 거기 큰 거 있다. 거기 큰 거 있다, 거기.
조심, 조심, 조심.
야, 우와, 여기도 있네.
오.
어, 어, 자, 자, 응.
와, 크다. 야, 그거 엄청 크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거 가지고 와서 쪄먹어.
쪄먹어, 쪄먹어.
<laughs> 쪄먹으면, 잠깐만, 여기 찾아보자.
집에 가지고 와서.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 갖다 드리고,
어.
진짜 왜?
어, 할머니, 할아버지 갖다 드려.
자, 여기도 있네.
어.
와우, 야, 노다지다, 거기, 노다지.
어.
응, 응, 응.
와, 잘 됐다.
어, 자,
오. 이거 보여줘봐. 자, 할아버지 보여줘봐. 조금 전에 그거. 어.
할아버지네.
다시 그거 들고 할아버지 보여줘봐.
어, 여기도 있다.
자, 자, 자. 할아버지 보여줘봐. 이거 보여줘봐.
이거 가서 쪄 먹어봐.
와, 만세 해봐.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음, 쪄 먹으면 진짜 맛있어.
됐어. 어, 엄마 줘.
어.
어.
그만해?
음, 그만하자, 이제.
그만해. 어, 됐어.
자, 이제 체험했어. 감자도 캐보고,
감자도 캐봤어?
이제 좀 뭐
감자도 캐보고 이 옥수수가 없어가지고 그렇다.
옥수수가 아직 어, 자, 자, 조심.
체리 감자.
자, 이제 내려가자.
요, 요,
자, 이제 방으로 가자. 손 씻고.
호미 주세요.
음.
어.
호미 주고, 호미 주고.
자, 위험하니까.
이거는 너희가 몇 개
위험하니까 호미 주고.
왜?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털면 돼.
털으면 돼, 이거.
아니야, 바구니가 없어, 거기?
있어, 내가 챙겨올게.
음.
우와, 들고 와, 들고 와.
자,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들어야 돼, 신랑. 비닐봉지 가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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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고추도 땄어, 아까? 네. 그 나머지 딸만한 게 아직은 안 열어서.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저기 화장실에 손 씻으라 그래, 거기서.
네.
손 씻고 들어가자.
여기, 여기, 여기. 아, 어디다 놓고, 거기다 놓고. 엄마한테 맡기고.
아나야, 들어가. 아나야, 들어가.
가지고 와서 쪄 먹어.
발은 안 씻어.
어.
발은 안 씻어.
음. 아나야, 들어가.
이거 씻어.
어디 있어, 근데?
여기 안에 있어. 와, 여기 진짜 차갑다.
물이 차갑지?
우와, 우와, 우와. 씻어. 물이 진짜 시원하다.
자, 어, 엄마한테 가자, 이제.
차가워. 이렇게.
씻었어? 어, 엄마한테 가자.
조심 속에, 조심 속에.
음, 엄마한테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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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쪄 먹으면 맛있을 거야. 씻어가지고.
차에 아이 실어줘.
어?
차에다 아이 실어주라고. 지들이 캔 거니까 오이하고 고추하고 전부 다.
어, 너희들이 캔 거니까 먹어봐.
어, 가서 할머니한테 저기 선물해드려.
아유, 정말.
어, 다 담아가지고.
뭐 별것도 아닌데. 아니야.
아, 그래도야 정성이지.
응.
그거 다, 다, 다 담아줘, 거기다가.
이거 무거운 거부터 밑에 놓고.
애들이 캔 거니까.
다 너희들이 딴 거니까 넣어줄게.
이건 오이 진짜 크다. 이거 오이 지금 먹어보면 안 돼?
아니야, 다음 또 있어, 또 있어.
먹어, 와서 먹어.
아니야, 그건 가, 가지, 가지고 가고 따로 있어, 또 줄게. 그거는, 가- 그건 다 담어.
아, 아,
오이 또 있어, 저기.
아니야.
그건 다 담으라니까.
가지고, 가지고 와, 따와.
아, 내가 따올 테니까.
그래요.
아, 이게 맛있.
아니, 그건 먹지 말고 또 따다 줄 테니까 니들이 딴 거는 가지고 가.
자, 요거를 칼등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빠져.
이게 이렇게 빠지는구나. 가스가 이렇게 떨어지는.
진짜 맛있어, 이거.
어.
아, 이거 씻은 거 저기 내가 씻어올 테니까 맛을 봐봐. 또 있어? 저기 한 거. 씻어다 줄게.
가지는 먹었어.
어, 몇 개 그러면 지금 먹어?
기다려봐.
이거는
그건 먹, 먹, 그건 먹는 거 아니잖아. 그건 나중에 그거는 익혀가서 먹는 거야.
나머지 여기 여기다 담아봐.
이건 가시야?
얘는 고추.
어, 그거는 가지, 고추, 토마토.
상추.
상추 따로, 상추는 따로 넣고. 이렇게 이거는
나도 멍멍개는 지어서 먹자?
음,
만질 수 있어요, 먹는 게? 물지만 않으면 만질 수 있는데 뭘.
뭐, 만지게 해줄게, 기다려.
만질 수 있어요?
어,
응, 상추.
음, 상추는 따로.
응. 나 멍멍개. 멍멍개 만져볼래.
응, 다 넣어.
엄마 이거
오이 또 있어. 이거 저기 껍질째 한번 드셔봐. 응?
네.
네네, 그럼요.
응.
음, 지금 먹으면 맛있어. 더 따다 줄게.
어, 이거 먹어봐. 응.
아, 맛있다.
싱싱하네. 자, 어, 어.
지금 먹어, 괜찮아.
음.
아니, 다 맛있다.
오케이, 먹어. 받아 먹어.
이쪽으로 와. 어. 여기, 여기, 여기. 손 씻었어? 음, 아이고, 진짜 많이 컸다.
<laughs> 애들이 진짜 금방금방 크네.
그러니까 애들은
봉지 열어봐.
일 년, 일 년, 일 년 사이 금방금방 크겠다. 가서 오이 따올게, 기다려. 아니야, 여기 또 있어. 이리 와, 오이 따러 가자. 따라와. 몇 개 더 따자. 이리 와. 오이 몇 개 더 따자. 따라와. 따라와, 이리. 따라오세요. 오이 몇 개 더 따자고. 음. 여기 보이는 거 있지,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보이는 거.
예.
근데 이거, 이거는 저걸로 해야 되겠다. 가위 가지고.
음.
기다려.
네.
가위 가져, 가위 가져올게. 저거는 가위로 잘라야지. 따가워서. 가방 여기 있네?
고모 가방이네.
그래? 어. 가봐, 따라와봐. 오이 들어줄게.
잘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자, 가지고 가고, 가만히 있어봐.
우와. 저기 조그만 거 있어요.
너무 조그마한 거는 좀 그렇고, 좀 큰 거 따보자. 이리 와봐. 이쪽으로 가보자. 이리 와봐.
너무 좋겠어.
이렇게 잡아봐. 됐어. 그 다음에 또 어디 하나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오. 오, spicy 알지? 난 spicy 없는 데가 없어. 응, 와봐. 왜? 내 고추? 엄청 고추.
어, 그거 너무 적다, 그지? 어휴.
오, 쏘리.
이제 가자. 이제 다 딴 것 같다. 가자, 가자, 가자.
안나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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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갖다가 집어넣어. 맛있는 거 딴, 요런 게 맛있지. 음, 연해가지고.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일단 들어가서 차 한잔 하고 가.
차?
어.
밥 먹을 건데?
먹는 게 만지고 싶어.
그래?
응?
안 싫다?
근데 안 돼, 안 돼. 얘는 얘가 교육을 못 받아가지고 얘가 잘 몰라.
아.
손님인지 좋은 손님인지 나쁜 손님인지 몰라.
꼬리는 흔드는데.
응.
좋진 않네, 근데.
어, 그러니까 이제 혹시라도 갑자기 그럴까 봐.
아, 갑자기 와! 하고.
이리 와봐.
응, 그럴까 봐.
아나가, 아빠가 잡고. 이리 와봐. 아나야. 응?
아유, 좋아한다.
아나야. 아빠 한번 잡으세요.
밥은 뭐 줘요?
사료.
사료, 사료.
사료.
어.
기다려.
그래서 저 뼈 같은 것도 주고 그러시는 거예요?
기다려. 어이구, 기다려.
사료 먹고 가끔씩 뼈 있을 때는 뼈도 같이.
아.
그러니까 사료 주면 그냥 지 먹을 만큼만 먹고 안 먹으니까.
아나야.
뭐 만져보자, 일로 와봐.
안 돼.
저번에 옛날부터 개를
안 돼?
왕 그러더라고.
잘, 예, 키우시네요.
좋아했어. 응.
갑자기 왕 그래.
어.
앉았어?
응, 안 맞다.
아유 착하다.
갑자기 왕 그래.
아 이뻐. <laughs> 내가
<laughs>
이뻐. 아유 이뻐. 아나 이뻐. 아, 알았어. 잘했어.
갑자기 왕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앉아. 앉아, 아나.
갑자기 저러다가
저희들이 맨날 개 키우자고.
어, 왕해.
갑자기 왕! 한대.
음.
그래가지고 지금 못 만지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막 깜짝 놀란대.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렇게 조그만 게 있잖아.
응.
엄마, 엄마 꽁.
안 돼. 음.